저 유튜브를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페이스북 검색창에 김파투나 김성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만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페이스북 친구 추가 팔로우, 그리고 유튜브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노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응? 노래 없어졌는데, 근데? 어디 있다. 자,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피자 돈가스, 고구마 치즈 돈가스, 김치, 새우튀김 우동, MSG국 2개, 얼음, 콜라, 펩시, 먹다 남은 거, 먹방 스타트! 자, 이 세상의 모든 음식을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고유는 스베드로 쇼구자니 간시의 고메대 이사라키마. 자, 오늘 먹을 메뉴는 고구마 치즈 돈가스와 피자 돈가스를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그 다음에 새우튀김 우동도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다 합쳐서 23,000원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가격은 다 합쳐서 23,000원이에요. 23,000원. 그리고 또 강만이다님께서 10개 먹어서 감사합니다. 팔분끝 김주콩 어미. 자, 감사합니다. 자, 돈가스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돈가스를 진짜 한 5개월, 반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돈가스를 진짜 한 반년 만에 먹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자, 이게 먹다 남은 거라서 탄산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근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모르고 돈가스 집이라서 음료수를 깜빡하고 안 시켰네요. 치킨이나 그런 거는 이제 기본으로 작은 게 오니까 올 줄 알고 안 시켰는데, 아, 고구마, 뭐야, 이게 돈가스 집인 걸 깜빡했네. 고구마네. 자, 잘 먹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오늘 좀 배고팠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네, 치즈 돈가스부터 먹어볼게요. 치즈가, 예, 제가, 근데 이게 치즈가, 굳은 것처럼 보이는데 절대 굳지 않았어. 왜냐면 제가 전자레인지에 이제 다 돌렸기 때문에 말랑말랑합니다. 자, 일단 고구마 치즈 돈가스. 잘 먹겠습니다. 자, 그대로 추천 퀵페이 합니다. 제가 19, 8, 7, 6, 5, 4, 3, 2, 1, 0 따고 추천을 했을 때, 맨 앞에 닉네임 있으면 퀵페이 합니다. 시작! 10, 9, 8, 7, 6, 5, 4, 3, 2, 1, 0. 네, 여러분 어떤 분이죠? 우리 또 민지양이 12시 지났으니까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소스! 설마. 설마.
전화하겠습니다. 이건 전화해야 돼요. 돈가스 소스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아직 인정하십니까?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연결 중에 있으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예.
제가 이제 돈가스를 시켰는데요.
예.
돈가스 소스가 안 왔나요?
안 왔어요?
네.
아, 예.
돈가스를 두 개, 네?
드릴게요. 예?
오, 주시나요?
예?
주시나요?
뭐라고요?
이거 주시나요? 돈가스 소스?
아, 알았으면 줘야지, 당연히.
아, 진짜요?
예.
아, 얼마나 걸릴까요?
한 10분 안에 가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 주시냐, 그래도. 자, 주신다요. 주신대요, 주신대. 오, 올 때까지 그냥 먹자, 아무튼. 올 때까지는 버릴 수 있잖아. 괜찮네. 응. 원래 이런 거 막, 소스 같은 거 하면 안 갔다 오면 안 주는 데 꽤 많거든요. 조금만. 느낌 있어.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광고 들어가서 정말 재밌고 따뜻한 웹툰 선주자 짬들이죠 쿠폰으로 33330000 정말 재밌는 웹툰과 만화들 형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PDF 사이트 영화 드라마 동영상 애임 애니 만화 유튜브 음악 운동 이수익이 따뜻한 영상까지 투디스크에서 쿠폰으로 20000 확인할 수도 있고요. 요즘 정말 재밌는 P2P 사이트죠. 8KS 쿠폰으로 84848484 현재 지금 100만 회원을 돌파해가지고 모든 콘텐츠가 다 10원이라는 대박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첫 결제 필요 없이 처음으로 회원가입하시고 처음으로 다운로드 받은 3개는 다 무료입니다. 쿠폰번호 84848484 짬두리스크 8KS 우수상단 따봉 이 안에 우측 상단에 쿠폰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도 우측 상단 따봉이에요. 12시 지나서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홍보는 하고 해야지. 별풍선도 못 받는데. 먹고 살아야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고구마 치즈. 이거, 먹을게요. 국물부터. 시험이에요? 전 내일 저도 내일이에요. 12시 지났으니까 내일. 강제퇴상 취소 뭐야? 월요일부터 목요일이에요. 국물 좀 많이 주세요. 초반부터 국물이 없었어, 근데.
오케이, 오케이. 블라인드 사주는 뭐. 새우튀김 이거예요. 배고팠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새우튀김 또 새우튀김이 아니에요. 다음 피자 돈가스. 요거. 요거 말고 요 부분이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 부분. 네. 아, 이게 원래 처음 먹는 부위가 제일 중요해요. 네. 아, 이거 먹을까? 아, 여기 먹어야 돼, 여기. 아, 여기 먹어야 돼. 여기가 맛있겠다, 여기. 처음 먹는 부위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십니까? 이게 다 맛있겠네. 야채도 다 이렇게 풍성하게 있고. 맛있겠네, 맛있겠네. 와. 충분히 천천히 먹고 있는데? 5분짜리 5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고맙습니다. 분식집 아니에요. 고등학교요. 적응되고 있어요. 와. 소스만 딱 오면, 좋을 것 같아. 소스가 온대. 안 와가지고. 별풍선은 돈으로 환전이 되고요. 초콜릿은 방송에 필요한 아이템 살 수 있어요. 이거 짜장면 그러세요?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이거 먹고 내놔야겠다. 다 합해서 23,000원이에요. 23,000원. 아이고, 이거만. 남겨둬야겠다. 이거 남겨서 돈가스 소스 오면 먹어야겠다. 아, 돈가스 소스 있어야 맛있는데, 다 이게. 아, 좀, 돈가스 소스 오기 전까지는 그냥 그럭저럭 소스, 그럭저럭한 속도로 먹다가 돈가스 소스 오면 이제 그때부터 다 먹어야죠. 공부야? 접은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훈련 가서 와라. 아침에요? 저 한 7시 반이요. 담배 안 피죠? 삼각 함수요? 모르겠어요. 학교에서요? 좀 졸죠. 친구 많이 사갔어요. 이런 것도 돈가스 소스 찍어먹으면 맛있는데. 야자는 저희 학교 선택형이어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그냥 메뉴 같은 거 시키면 딸려오는 이거 국물, 약간 조그만 국물 있죠? 그거예요. 병행하기요? 괜찮아요. 이렇게 오래 해왔으니까. 저는 뭐 딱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콜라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소스가 왔어, 소스. 응. 네! 네, 갈게요. 누구세요? 와! 가운데. 드디어! 돈가스 소스가 왔습니다. 와. 아니야, 근데, 왜 누군지 물어보세요. 누구세요라고 하냐면, 근데, 어쩌면, 이게 요즘 세상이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본 거예요, 형님들. 아니, 이렇게 찍먹으로 놓고, 요거는, 뭐, 저는 딱히 부먹은 안 하고 싶은데, 부먹입니까? 찍먹이죠? 소스 하나 더 있어요. 소스 두 개야. 찍먹이죠? 그렇죠, 찍먹이지. 와, 드디어 소스와 영접하는구나. 와. 진짜, 돈가스는 소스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소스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거의 씹어져요, 진짜로.
저요? 네, 좀 먹을 수 있습니다. 중간고사 저 내일이요, 내일. 오늘이 아니라 12시 지났으니까 내일이죠, 내일, 목요일에. 투표 결과요? 아, 이거. 됐죠? 응. 오늘이요? 잘 모르겠는데. 정말 소스한 거 진짜 맛있다. 1학년 13반이요. 아, 14반, 14반. 3학년은 15반까지 있던데. 새우? 솔직히 여기, 새우 튀김 맛있는데 여기 안에 새우, 있는 새우는 왜 맛이 없냐? 와! 역사 찍었는데 67점이면 대박인 거지. 대박이다. 이거 중앙고야, 부천. 우동 먹을게요. 저 어제. 어제 셨어, 어제. 중앙고 벚꽃 진짜 입었어요. 네. 물론 지금은 다 젖긴 했는데, 근데 벚꽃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거, 저 이과 보니까 2학년 때 정해요, 2학년 때. 네, 중앙동산 진짜. 사회 23점이요? 저 역사 7점인데, 사회 23점 가지고 질문을 받으신다뇨. 사회 23점이시면, 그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23점이면. 평탄 치시네. 역사 7점이었는데. 조용히 하세요. 맛있겠다. 맛있네. 이게 돈가스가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게 맛이 또 있어요. 네, 김치도 좀 많이 먹고 있습니다, 김치도. 23점이면 그래도 뭐. 엄마한테 이제 자랑할 성적은 되네. 이분 언제 고린대지 초딩 아니었냐고요? 저 중학교 1학년 때 방송 시작했습니다. 네, 7개 갖고 8분 끝. 어미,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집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평균 18점이야? 형보다 1점 높네. 아, 17점인데. 먹도. 와, 맛있네. 돈가스 소스가 역시 맛을 정합니다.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고 많이 오세요. 단무지요? 단무지보다 그래. 김치 좋아요, 그리고 김치. 짭짭충이라고. <laughs> 저 줄어들어요, 많이. 국물에, 우동은 국물 때문에 이제 먹는 거죠. 아닌가요? 저요? 오늘 한 1시 반? 2시? 요즘에 좀 오래 하죠. 잠시만요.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단무지로 오징어도요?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요? 어차피 다 남겨도, 다음날에 먹으니까, 아니, 적다 아니에요. 적다면, 저 방송 못해요. 그냥 공공. 아무도 없어요. 우동 좀 먹겠습니다. 고기야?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그래요. 일반 돈가스? 저, 맨날 맛있는 거 먹었었는데.
이거 이름이 돈가스 파티. 돈가스 파티. 저는 이제 이번에 가져있는 이유가 오래 씹는 습관이 있었어요. 오래 씹는 습관. 제가 진짜 오래 씹거든요. 아니, 선비야. 내일 치킨 먹는다. 치킨 먹는 아니구나. 응. 치킨 먹는 날이네? 모르겠다. 그래, 오늘 뭐 먹었지? 12시 지났으니까 오늘이지. 이렇게 먹으면 살 안 찌냐고요? 괜찮아요. 저는 네, 살 안 찌는 체질인가 봐요. 아, 오래 씹는 건 좋은데, 근데, 방송 보실 때는 좀 답답하지. 맛있다. 고구마 진짜 달다. 자, 김치 한 통 다 먹었어요, 벌써. 음. 아니요. 저희 학교는 뭐 안 내요. 그냥, 맞벌이요. 저, 중학교, 상일중학교. 상일. 상장 할 때 상이랑 1, 2, 3 할 때 1. 야식! 늦은 시간대는 이제 치킨과 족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피자는 아니고 치킨과 족발이죠, 지금은. 상일도 맞아. 우리 학교 영어 좀 잘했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이제 먹방 슬슬 끝나는 분위기가 그렇죠. 아까 시작할 때 800명이었고, 점점 이제 끝나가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항해 감사합니다. 어미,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우와, 확실히 메뉴에 따른 그런 게 있어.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되게 어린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린 분들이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뭔가 치킨이랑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자 게스트 하고 싶은데 여자 게스트가 없어요. 까꾸님 어서오세요. 모르겠어. 채팅창에도 공부 얘기 좀 그만합시다. 저요? 하루에 4끼 먹어요, 4끼. 아침, 점심, 저녁, 야식. 저는 5시간에 한 번씩 먹거든요, 밥을. 학생 여캠이 없어요, 여캠이. 있으면 하겠는데, 없어가지고. 살 안 찌, 왜 안 찌냐고요? 그러게요. 그냥 체질. 환승이 어서 와라. 기초 대사량이 뭐야? 콧물 배출량이. 네, 시험 기간이요.
연사님 어서오세요. 부천 동창회네. 아, 시험에 시험 쳤어? 와, 힘들었겠다. 아니, 좋겠다. 왜? 2시? 연사님 2개 팽가 끝, 엄미! 야, 감사합니다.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일단은, 녹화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녹화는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너무 길어져. 자, 녹화 종료하고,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